안녕하세요. 까불까불 나불나불 깍새TV입니다. 아직 단풍은 지지 않았지만 와, 산골의 온도는 이제는 겨울인가 봐요. 근데 여러분, 이게 미니 사과 같은 게 이게 뭘까요? 엄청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옛날 같으면 이걸 먹거나 무슨 약재로 썼을 텐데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오지에 할머니가 혼자 계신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 들어갈 오지는 오직이 멉니다. 저기 산골짜기예요. 아따, 보다시피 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산골의 고생을 다 뒤집어 쓰신 어르신 같아요. 아따, 풍경은 좋은데 아유, 요 밭이 살아있는 것 좀 보십시오. 그리고 저 절벽, 저 바위 위에 이렇게 집을 지었습니다. 야, 이래 농사를 많이 짓고 계십니다. 큰 바위를 그냥, 에? 석축과 여기도 지금 고추 널고 하시거든요. 아이고, 이거 또 밤을 많이 따놓으셨네. 산골의 어머니 좀 보십시오. 밤을 이렇게 많이 따놓으셨어요. 비가 좀 보슬보슬하고 있지만 이 장작 좀 보시고, 이게 빈 장독대 같죠? 아닙니다. 이 어머님이 지금 사용 중인 그 장독대예요. 아이고, 이거 뭐 고추장 하려 그러신가. 와, 정갈하신 요 깻잎 좀 봐요. 하나하나 다 따서 이제 저 나간 객지 아들 밥상에 저게 올라갈 거예요. 다 반찬거리예요. 아유, 밭에 뭘 심으셨을까요? 아유, 어머니 왔다 갔다 허리 굽혀서 일을 하고 계신데, 옛날 쓰시던 소마구 같진 않고 여기도 소마구 같기도 하고 지붕이 천장이. 그런데 이렇게 깊은 산골에 살아있는 밭 좀 보십시오. 그 어머니 얼굴은 비춰드릴 수 없지만 집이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아, 대단하시다 진짜. 야, 여름에 그렇게 가뭄이더니 계곡물 좀 보십시오. 여기서 빨래하고 쌀을 여기서 다 씻으셨겠죠? 아이고, 요 어머니의 마루 좀 보십시오. 그렇게 넓던 마루는 이렇게 낡아지고 있습니다. 아, 참, 그래도 이게 한 산골 어머니 집은 마루는 튼튼합니다, 아주. 야, 땅콩도 이렇게 많이 해놓으시고. 여전히 군불로 겨울을 나시는 그런 댁입니다. 아이고, 저 어머니 뭐 하실까요? 아, 우리가 아까 봤던 그 빨간 열매 같은데. 조용히 사신 어머니라 얼굴은 비춰드릴 순 없고 이렇게 축축한 날 뭐 하시는가 한번 볼까요? 어머니!
근데 어머니 이게 뭐예요?
저게 약국에는 상사라 그고 우리는 저거래 동배라 그래.
아, 손이 불편하시구나. 아, 동배.
예.
아.
나 남사실은 그것도 몰라. 손이 이래.
예. 아유, 불편하신데 이렇게 또 일을 이렇게 하세요.
그 너무 심심해가지고
저 상당히 딱딱. 아우, 이렇게 딱딱한데.
그거 팍신팍신해.
아, 복신복신하구나.
복판을 뚜드려. 야,
이게 미니 성주 같기도 하고.
이거 약방으로 들어가.
아, 약으로 쓰는구나.
요래 요래 가지고 찍어 놓으면 되지.
아유, 이쁘다. <laughs>
<laughs>
아, 어머니, 요게, 요 문이 요 그대로 남아있어, 이렇게.
그대로 있지.
그 할아버지가 직접 지으신 거예요.
대목들 데려가지고 찍었어.
아, 그 당시에.
예.
아유, 그래도 정지가 살아있어요. 어머, 요건 지금도 군불 떼세요. 아이고. 이렇게 불쏘시개 해다가 지금도 이렇게 불을 떼시네요. 어디서 주워 오셨을까요? 요 불쏘시개하고 장작이랑. 자, 어머니 산골 댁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머니한테 인사는 잘 드렸고요. 자, 여기 한 댁이 더 있어요. 이렇게 첩첩 산중에 아주 황토색, 이 자연인 집이라 해야 되나 화전민 집이라 해야 되나, 여러분이 직접 보시고 옛 황토집이 주는 아주 정겨움을 한번 보십시오. 저 까만 지붕 보이시죠? 아, 또 저기도 산세가 참 좋고 운치가 참 좋습니다. 가을이 아직 아주 그냥 푹 삼켰습니다. 잘 익었어요. 이야, 여러분, 이런 곳도 잘 없습니다. 조용히 산생활 하기에는 야, 이 집도 딱이네요.
뒤가 바로 암석입니다. 바위에 바위. 그리고 이쪽에는 대죽이 있어요. 그렇다면 감나무가 저쪽에 많은 거 보니까 옛날 여기도 화전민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온통 황토예요. 아이고, 여기 뭐 비행기 헬기가 한 대 앉을 정도로 예쁜 마당이 있어요. 탁구대 같기도 하고. 야, 끝났다. 늦가을 이 보슬비가 한 운치를 하고 있어요. 자연인 생활 하기에는 아주 딱인데요. 아, 이렇게 길이 오솔길이 이렇게 나 있어요. 여기 옛날 길인가 봐요. 저는 지금 할머니 댁을 지나 저렇게 개울가로 올라왔거든요. 옛날 스레트 지붕 위에 요즘 지붕을 갖다 얹었는데, 아, 그래도 느낌이 있습니다. 황토가 주는 편안함이 있어요. 이게 또, 이게 봐, 야, 이게. 세지도 않은 여름 빗방울이 참 느낌이 있습니다. 살아가기가 쉽지 않은 세상살이 이런 집들이 참 부럽네요.
이 편안한 황골집, 황토집처럼 저 편안한 할머니 댁처럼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의 저녁과 밤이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꿀잠 주무세요. 산골에서 깍새TV였습니다. 아 참, 그리고 야, 다른 사람들은 벌써 3분 4분 보고 다 내뺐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깍새TV였습니다.